이번에는 rest입니다. rest라고 하죠. Representation State Transfer인데요. 이것은 URL 기반으로 데이터를 받는데 이게 어느 정도의 지능화가 개입이 된 겁니다. 이 컴퓨터들, 에이전트들이 통신을 통해서 점차적으로 내가 필요한 정보들이 어떤 건지를 확인해 나가고 그 제공받을 수 있는 정보들을 실제로 갖고 받아오는 식으로 서비스를 이용하게 해줄 수 있는 기술입니다. 월드 와이드 웹과 같은 분산 하이퍼미디어 시스템을 위한 소프트웨어 아키텍처의 한 형식입니다. 링크 정보를 계속적으로 받아오면서 컴퓨터가 이해해서 또 다른 것을 받아오고 하는 그런 방식이거든요. HTTP 프로토콜의 주요 저자들 중 한 사람인 로이 필딩이 이천 년 박사학위 논문에 소개를 했고요. 프로토콜이나 규격이 아닌 하나의 아키텍처 스타일로 초기 웹의 구동과 동일하게 에이치티티피와 유알아이에 기반하여 자원을 중심으로 자원의 상태를 변화시키는 관점으로 설계하는 방식입니다. 자원에 대한 요청은 get, post, put, delete와 같은 HTTP 요청으로 표현이 되고요. 이런 요청을 통해서 자원에 대한 접근이 가능하고 상태 변화를 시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이 가능하도록 하는 방식입니다. REST 구조의 응용들은 소프와 같은 복잡한 messaging을 사용하지 않고 엑스엠엘과 에이치티티피의 형태를 사용하므로 네 배에서 열 배 정도의 빠른 속도의 처리들이 가능하다는 장점을 갖고 있고요. 구글이나 아마존 등의 많은 오픈 에이피아이 응용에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REST가 주장하는 웹의 성공 요인입니다. REST가 웹 기반으로 서비스를 하고 있는데요. REST가 주장하는 웹의 성공 요인 설명드리겠습니다. RESTful, REST의 원리를 따르는 시스템을 RESTful이라고 하고요. 상태를 유지하지 않는 stateless한 클라이언트 서버 구조를 웹이 가질 수가 있고요. 작고 어디에서나 적용되는 인터페이스를 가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get이나 post, put, delete 연산을 지원을 하고요. 모든 자원의 유알아이를 이용하여 유일하게 지칭될 수가 있습니다. 유알아이가 그 용도니까요. 자원들의 표현들이 유알아이를 통해서 서로 하이퍼텍스트 형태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성공 요인 때문에 REST가 성공할 수 있다. 이런 이야기고요. REST 아키텍처에 적용된 여섯 가지 제한 조건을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클라이언트 서버 구조입니다. 유니폼한 인터페이스로서 분리가 되어야 하고요. Stateless, 무상태입니다. 각 요청 간 클라이언트 context가 서버에 저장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캐시 처리 가능인데요. 따따따 월드 와이드 웹에서와 같이 클라이언트는 응답을 caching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잘 관리되는 caching은 클라이언트 서버 간 interaction을 부분적 또는 완전히 제거하여 확장성 그리고 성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웹 어플리케이션이 get이라는 요청을 했고요. 그것에 대해서 dispatcher가 미리 캐시에 올려놓은 put 해놓은 것들을 캐시에서 보관하고 있다가 웹, 요청한 웹 애플리케이션에 representation을 해주는 방식입니다. 이쪽에서 캐시 처리가 된다는 이야기고요. 그리고 직접 웹 애플리케이션은 캐시에 붙기 때문에 이게 계층이 웹 애플리케이션과 캐시와 dispatcher 이렇게 나뉘어져 있습니다. 여기서 설명드리는 계층화가 그 이야기인데요. 클라이언트는 보통 대상 서버에 직접 붙었는지 또는 중간에 intermediary 서버와 붙었는지를 알 수가 없습니다. Intermediary 서버는 load balancing을 가능하게 하거나 공유 캐시를 제공함으로써 시스템 확장성을 향상시키는데 유용합니다. 그리고 code on demand 기능이 있습니다. 자바 애플리케이션이나 자바스크립트의 제공을 통해 서버가 클라이언트가 실행시킬 수 있는 로직을 전송하여 기능을 확장시키고 있고요. 또 유니폼 인터페이스입니다. 위에서 나왔던 유니폼한 인터페이스인데요. 아키텍처를 단순화시키고 decouple 시켜서 클라이언트 서버 각 파트가 독립적으로 개선될 수 있도록 해주고 있습니다. REST 인터페이스의 원칙에 대한 가이드입니다. 리소스의 구별이 있어야 되고요. 예를 들어서 웹 기반의 REST 시스템에서의 유알아이를 사용하는 것, 유알아이를 사용함으로써 독립적인 unique한 리소스가 구별이 되고요. 이들 representation을 통한 리소스의 조작, 클라이언트가 리소스의 representation을 가지고 있을 때 서버에 있는 그 리소스를 변경 또는 삭제할 수 있어야 되는데 여기는 권한이 좀 권한 정보가 있어야 됩니다. 권한이 있는 사람이 리소스를 변경 또는 삭제할 수 있어야 되고요. 또 자기서술적 메시지인데요. Self description, describe죠. 자기서술적 메시지는 각 메시지는 자기가 어떻게 처리돼야 된다. 마치 웹 서비스로 봤을 때는 더블유에스디엘 개념이고요. 나를 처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정보들을 포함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애플리케이션 상태에 대한 엔진으로서의 하이퍼미디어 기능이 필요한데요. Representation 내에 하이퍼텍스트 링크와 같은 정보로 연관 리소스에 접근할 수 있어야 됩니다. REST의 주요한 목표는 component의 상호 연동성의 확장성입니다. 그리고 인터페이스의 범용성, component의 독립적인 배포, 그리고 지연을 감소시키고 보안을 강화하고 legacy 시스템을 encapsulation 시키는 중간 component 역할을 하는 것이 REST의 주요한 목표입니다.